다 벗었어.
남자 둘이서 후라이팬을 움직이면서 중요 부위만 가려요.
네. 아, 본 것 같아요.
서로 번갈아 가면. 이거의 제목이 노란 딱지 테스트 뭐 이런 식인데,
아. 안녕하세요. 와이미 대표 이시훈 강사입니다. 현장에서 학부모님들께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 도대체 핸드폰으로 뭘 보고 있나요? 전에 그냥 보던 유튜브 지금도 보는 줄 알았는데 점점 그 안에서 이상한 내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욕도 좀 나오는 것 같고 우리 아이가 어느새 그걸 따라하는 것도 같고 그 안에 생태계에 대해서 질문해 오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정답은 없겠지만 과연 우리 아이가 접하는 컨텐츠들이 폭력성, 잔혹성, 선정성 등이 구분되고 있는가 혹은 주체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문제의식을 가지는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좀 어떠셨을까요, 강사님?
제가 항상 이 교육을 준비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저 스스로한테도 항상 드는 생각인데, 이거 문제로 안 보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더라고요.
어... 네, 자세히 보면 문제일 수 있다.
그쵸. 그래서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릴게요. 백화점 명품관에 갔는데 다이소가 있어요.
네, 좀 어색하죠.
좀 어색하죠? 애매하죠? 만약에 우리 아이 초등학교 옆에 카지노가 있다, 술집이 있다, 성인용품 판매점이 있다, 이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잖아요.
음. 어유, 그건 안 될 거죠. 안 될 거죠. 어, 네. 바로 듭니다.
근데 미디어 속에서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이미 벌어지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다. 위험한 것과 아닌 것이 혼재되어 있다.
그렇죠. 왜냐면 내노라하는 탑스타가 출연한 채널, 같은 채널에 일본 성인 배우가 같이 출연하기도 하고요.
음. 네. 아, 네.
심지어 썸네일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월드 스포츠 스타 손흥민이랑 인터뷰를 할 정도로 인기 있는 한 유튜버도 일본 성인 배우와 같이 찍기도 하고요.
아, 어.
심지어 그 자극적인 컨셉을 패러디한 장면도 연출이 됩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보기 어려울 정도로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미디어에 이미 펼쳐지고 있는데, 놀라운 거는 이 영상들의 성인 제한이 걸려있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내가 보는 이 유튜버가 좀 핫한 것 같아. 애들도 많이 얘기해. 욕설을 좀 쓰기도 하긴 하지만 재밌어. 그래서 한번 봤어. 근데 거기에 보니까 와, 하하씨도 나온다. 박명수님도 나온다. 와, 우리 월드스타 손흥민도 나온다.
오, 대박이다 이 채널.
오, 대박이다. 괜찮다. 오, 재밌겠다. 오, 괜찮은 사람들이겠지 하고 봤는데 웬 모르는 여자분이 나오네. 알고 봤더니 그분이 일본의 성표현물의 배우였고 그 성표현물에서 했던 컨셉. 근데 그걸 아이 입장에서는 그냥 저거 짱구 비슷한 건가? 애니메이션 컨셉인가?
음...
그냥 따라 봐야지 라고 무의식 중에 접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접할 수 있죠. 이 영상에 대한 판단을 아이가 해야 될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엄마 아빠한테 가서 엄마 이, 이거 봐봐, 이거 어, 뭐야, 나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궁금해 알려줘 라고 하지 않잖아요. 혼자 보잖아요.
혼자 봐요.
네, 댓글 내려보잖아요.
네.
근데 그 댓글에 사람들 반응이 대부분은 어 역시 센스 있다, 어 클래스 있다, 야 이 사람을 여기 부르네, 이렇게 좀 긍정적인 유머로 소비하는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괜찮나 보다 하겠는데요?
그쵸. 그러면 아이도 그거를 접하면 유머 있고 센스 있는 건가 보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재미있는지 없는지만을 판단 기준으로 삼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아이는 잘 모를 수 있죠.
그 위험성에 대해 모를 수 있다.
그쵸.
음.
근데 부모님은 더 몰라요.
어.
더 모르죠.
막상 보여드려도 이 중에 위험한 사람을 고르시오 해도 몰라요.
판단을 해주기가 어렵다는 거죠.
사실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렇게 깊은 고민을 하지 않고 뭐 고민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대세 흐름이 됐어. 그래서 봤어. 근데 뭐 욕도 좀 나오고 폭력적이고 선정적이고 나와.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땐 보면 안 될 것도 같은데 이거를 구구절절 엄마 아빠한테 설명하기에는 귀찮기도 하고 또다시 통제가 들어올 것 같아서 그걸 화면을 잠가버리고 비밀번호 세팅을 한다.
아, 그쵸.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물어보면 아, 말하면 알아.
음.
엄마가 말하면 알아. 내 문화, 내 또래 문화를 설명하기가 조금 귀찮은 것도 있잖아요.
심지어 화도 나요. 어, 말해봐요. 뭐 이해해 줄 것도 아니잖아. 그게 참 쉽지 않으니까. 특히 일상 속에서 부모와 자녀, 양육자와 자녀라면 잔소리로 듣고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내가 알아서 걸러서 볼게 라고 해버리면 좀 깜깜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의 세계와 아이들의 세계를 두루두루 살필 수 있는 저희가 파수꾼처럼 하나하나 좀 세밀하게 들여다봐야 할 것 같은데, 웹 예능이라고도 할 수 있고 뉴미디어 컨텐츠라고도 할 수 있는 이쪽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강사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댓글을 보고 많이 판단을 하게 되죠. 근데 온라인의 가장 큰 특징이 혹시 뭘 것 같으세요? 가장 큰 특징.
온라인? 어디서든 연결된다? 뭐 이런.
어, 그렇죠. 그것도 가장 큰 특징인데 특성, 특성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네. 네.
가장 큰 특성은 익명성이죠.
네.
익명성이라는 거는 이름을 가린다는 거죠. 근데 뭘 또 가리냐면 나이를 가려요. 보통 인터넷 커뮤니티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반말을 해요.
어.
반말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 말인 즉 많은 또래들이 압력처럼 아이한테는 또 작용할 수 있는 거죠.
흐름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쵸.
제가 봤을 때는 확인되지 않은, 즉 익명에 가려진 누군가가 선점했잖아요. 이게 재밌는 거야, 좋은 거야, 여기 나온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선점한 사람이 우위를 가지게 되고, 그 사람이 괜찮다 괜찮다 좋다 좋다 쩐다 쩐다 하는 방향으로 이제 경향성이 생기게 되고, 그 안에서 편향성이 생기게 되면 우리 아이들은 어, 대세 흐름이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갈 수 있잖아요.
어, 아, 그쵸. 물길 난 대로 물 흘러가는 것처럼.
어. 어, 경로 의존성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쩌다 이 채널에 도달했는데 대세 흐름이 그래. 일종의 사회적 폭포 현상으로 볼 수 있죠. 막 남들 다 뛰어내려.
그쵸.
막 재밌대.
어.
나 뛰어내려? 와, 그때 밑에 물이 말랐네? 그러면 늦는 거잖아요. <laughs> 이 폭포를 타고 갔는데 이게 폭포가 끝이었어. 난 워터슬라이드인 줄 알았는데.
어, 어, 그죠.
그럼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아.
어,
어디서 잘못됐는지를 그 다음에 확인하려고 하면 늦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입하는 단계에서 교육자, 양육자, 그리고 당사자인 아이 스스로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 공간 같아요.
사실 이제 예시 드린 것처럼 명품관에 입점하는 브랜드는 백화점이 관리를 하겠죠. 책임자가 있을 거고 학교 주변은 법적으로 정해져 있죠.
음. 몇 미터 이내에 유해 시설이 못 들어오게.
그쵸. 몇 미터 이내 못 들어오잖아요.
음.
근데 뉴미디어랑 에스엔에스 속 컨텐츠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 어떤 기준으로 시청자를 보호할까?
아하. 네.
사실 뭐 유튜브, 틱톡, 인스타 같은 큰 플랫폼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이제 커뮤니티 가이드가 있는데요.
어.
대규모 플랫폼의 이 가이드 정책을 살펴보면 가장 눈에 띄는 문구가 매분 수백 시간 분량의 콘텐츠, 매일 수십억 개의 콘텐츠가 올라온다. 그래서 사람의 검토도 하지만 머신 러닝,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좀 검사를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가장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그렇죠.
안정성을 나름 판단하고 있네요. 어.
이게 근데 완벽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제품을 만들 때도 불량률이 있는데 이쪽도 백 퍼센트 안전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노골적으로 폭력적이고 잔인하고 선정적인 거는 잘 걸러내요.
어.
누가 봐도 잔인하고 그런 거는 잘 걸러내는데 되게 애매하게 자극적인 게 섞여 있는 거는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게 어렵다.
애매하고. 아, 아사모사한 그것.
그쵸. 엘사 게이트 혹시 아시나요?
엘사게이트 들어본 것 같아요.
그 저작권 깐깐하다는 디즈니 캐릭터가 성적으로 표현된 영상이 유튜브 통해서 무작위로 노출됐던,
아유, 큰일 나죠. 농담 삼아 그 얘기 있잖아요. 무인도에서 <laughs> 가장 빨리 살아남으려면 거기 에스오에스를 그릴 게 아니라 이제 디즈니 캐릭터를 그려라. <laughs> 그럼 어, 디즈니가 그거 계속 보고 있다가 그걸로 사람 보낸다.
아, <laughs> 저작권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을 정도인데 그게 이 뉴미디어의 버젓이 올라왔는데도 이제 한동안 그런 것들이 돌았다 이 뜻이네요.
어, 어, 그쵸. 그쵸. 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게 자극적인 거를 잘 걸러내지 못했던 경우도 있다면 걸르면 안 되는 건데 거르는 것도 사례도 있는데, 그쵸.
어. 억울하게 소방 맞은 케이스?
그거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주땡땡 작가님이 머리가 이제 없으신데 그 모습이 영유아처럼 갓난아이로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서, 네, 그래서 영상에 댓글을 차단했던,
아. 아, 또 화면이 하필 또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냥 단순히 머리 스타일이 그 두피가 드러나는 스타일이었고 카메라 구도랑 체격 때문에 애기처럼 비춰졌을 뿐인데 아기로 인식하고 그 채널을 이제 제재한 거다.
그렇죠. 댓글을 차단을 했던 적이 있고, 제가 찾은 것 중에는 구십삼 년도 한 기업인을 인터뷰한 영상인데 이게 아동 전용으로 분류됐더라고요.
아. 음. 네. 음?
왜 아동 앱으로 분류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에이아이의 필터링에 오류가 생각보다 쉽게 날 수가 있다.
뭐해? 어. 음. 음.
이 이유가 뭘까?
음.
맥락을 읽는 게 어렵다고 하더라고, 에이아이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워서가 뭔 뜻인지는 알아. 그리고 떡이 뭔지도 알아.
어.
먹는 게 뭔지도 알아. 근데 누워서 떡 먹기 라고 하면 이 속담이잖아요.
아. 네.
이 내포된 뜻을 모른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유머나 풍자나 밈처럼 만들어진 자극적인 것들을 분류하기가 좀 필터링하기가 어렵다.
어. 음. 네, 뉘앙스랑 맥락, 그 경험적인 것들은 아직은 거기까지 가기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찾은 채널이 있어요. 인터넷 방송을 하는, 게임 방송을 하는 사람이에요. 두 개의 영상이 같은 영상이거든요. 근데 썸네일이 달라요.
표지가 달라.
플랫폼에. 네, 포장지가 다른 거죠. 근데 이 차이가 간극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laughs> 네.
어마어마해요? 어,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아니, 같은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거랑 인터넷 방송 플랫폼에 올리는 거랑 아예 달라질 수 있다고요?
어, 거의 극과 극이에요.
본인을 캐릭터처럼 표현해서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 캐릭터를 통해서 표현한 장면이나 거기에 포함된 어떤 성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자극적이고 굉장히 좀 음지에서 소비할 만한 그런 문화들이 좀 묻어 있는데, 사실 이건 틀린 거예요 라고 당장 가서 막 따질 순 없어요.
아. 아. 네네.
근데 아이들이 보기엔 위험할 수 있잖아요. 심지어 게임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그 내용, 영상의 내용은 굉장히 정상적이에요.
음. 어떻게든 끌어모으기 위해서 이제 포장지, 썸네일을 이제 선정적인 혹은 폭력적인 혹은 과장된 것들로 만들었는데, 이제 그거를 유튜브라고 하는 구글이라고 하는 그 빅테크 기업을 믿었는데 경우에 따라서 모든 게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버젓이 아이들에게 노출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유머, 풍자, 밈화된 그런 형태에 가까우니까 제대로 필터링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알기로는 구글에서는 물론 시스템적으로 거르는 것도 있지만 노랑 딱지라고 해서 제한하는 것들, 그러니까 페널티를 주는 것들, 제공자, 공급자, 유튜브 영상 올리는 사람한테 페널티를 줘서 제한하려는 노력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의 그 효용성은 어떤가요?
네. 이런 자극적인 영상들을 플랫폼이라고 해서 그냥 완전히 풀어놓는 건 아니에요. 이거를 제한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말씀해주신 노란 딱지라는 시스템입니다.
음,
정확한 말로는 광고주 친화적인 콘텐츠 가이드라인.
시청자, 사용자 친화적인 게 아니라
어, 아니에요. 광고주 친화적. 플랫폼이 판단했을 때 어, 너무 자극적이고 조금 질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 영상에는 광고가 노출이 아예 안 되거나 적어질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판단했을 때. 음. 음. 음, 그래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광고가 아예 안 붙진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아, 붙긴 붙어요 또?
실제로 이런 노란 딱지가 붙는지 안 붙는지를 테스트하는 채널들이 있어요.
아이구야, 그래요?
네. 뭐 어떻게 하냐면 옷을 다 벗고 남자 둘이서 후라이팬을 움직이면서 중요 부위만 가려요.
네. 다 벗었어. 네. 아, 본 것 같아요.
서로 번갈아 가면. 이거의 제목이 노란 딱지 테스트 뭐 이런 식인데, 이 영상에 십구 금 제한도 붙어있지 않고, 그리고 그 우측에 광고 영상이 뜨더라고요.
아.
스폰서 광고 영상.
아, 스폰서 광고.
네, 플랫폼 자체에서 하는.
네네.
정리를 하면 노란 딱지는 사실 자극적인 영상에 붙는다고 봐야죠.
옐로우 카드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자극적인 영상이란 뜻은 그만큼 어그로가 많이 끌린다는 거죠.
네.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
아, 트래픽을 유도할 수 있는.
네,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트래픽이 올라가면 광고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죠.
있죠. 플랫폼은 돈을 벌 수 있기도 하고.
네.
음.
그러니까 삭제 대신 제한을 한 건 아닐까라는,
그렇게 위험하면 영상을 삭제, 퇴장을 시켜야 되는데 그대로 일단 둔다. 아,
제한한 거 아닐까 하는 이제 의심이 좀 드는 거죠.
의심을 일단 해보고 있다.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아이를 키운 입장에서는 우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과연 우리는 보호받고 있는가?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학부모님, 양육자, 교육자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세계관, 활동 영역을 만들었다면 최소한 안전장치를 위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역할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구글, 인스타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나름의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그걸 파괴하기 위한 이익추구 집단의 활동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만의 책임으로 놓기보다는 빅테크 기업과 저희 같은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합심해서 이런 것들을 함께 걸러주기 위해서, 지켜주기 위해서 파수꾼처럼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지만, 인스타그램이 최근 미성년자 계정에 대한 조치도 그렇고 유튜브도 잠시만요 캠페인 같은 cyberbullying이나 유해 컨텐츠에 대해서 플랫폼 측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지금 당장 오늘과 내일 안에서 조심을 할 그런 포인트들이 필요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빅테크 기업들 플랫폼의 노력을 저희가 주목해야 하고요. 응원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상에서 당장은 우리 아이들이 그 빅테크 기업이 만들어 놓은 에이아이들 여러 검증 시스템으로만 믿고 따라가기에는 주체적인 태도도 필요하더라. 보완이 필요하더라. 즉 에이아이 기준을 통과했으니까 안전한 콘텐츠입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티니핑, 하츄핑, 뽀로로 같이 주류 문화를 보고 있다가 어느새 욕설이라던가 좀 경계에 있는 문화를 접했다가 점점 마이너한 음지 문화 쪽으로 가는 것 같네. 모두가 이러진 않지만 어느새 이렇게 폭포에 휘말릴 수 있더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못했다라기보다는 내가 가진 정보 안에서 판단 내리다 보면 아무래도 위험한 것들을 그냥 순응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엄마 나 마라탕 잘 먹잖아, 나 중국 음식 다 잘 먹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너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일 수 있죠. 너 그럼 취두부도 잘 먹어? 못 먹어봤는데? 두리안은? 그것도 못 먹어봤는데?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아마.
음, 그러니까 다양한 걸 경험하면서 먹어보고 맛보고 주변이랑 얘기하면서 그 기준을 잡아야 되는 것처럼 너무 빨리 규정하지 말고 안전 기준에 대한 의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어, 판단해 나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과정에 저희 와이미가 미디어 파수꾼으로서 기능할 수 있도록 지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